여기 타이에다가 어깨를 걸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응. 아, 어깨를.
타이 어깨걸이라고 하죠, 일명.
아, 그래요?
예.
그런 것도 있습니까?
예, 고수분들만 하시는 거.
깐따이, 저녁 어깨걸이요?
저는 좀 힘들어요. 예, 힘들어요, 저는.
아, 문제 없습니다. 오늘 한번 보고 싶은데.
그렇지, 벌써
아, 그렇습니다.
다 그냥.
아니 봐봐, 생긴 게 마음에 들잖아. 이거 봐봐, 생긴 게 마음에 안 들어.
너는 변태냐? 진우 변태니?
남자 여자 남자 여자 눈이 변해요?
진우 변태니?
아니 남자 여자 눈이 변해요?
오, 엉덩이 찌찌 좋아하나 보다, 진우.
진우 비키니 다이브 이거 좋아하는구나.
아니야, 이거 이게
<laughs> 엉덩이 찌찌 너무 싫어.
진우 오늘 기분 좋아?
<laughs> 아, 쟤 몰라.
피규어 신나?
우리들의 블루스 시청을 안 하고 계시기 때문에 잘 모릅니다.
맨날 지게차만 놀다가 또 이런 또 한번 오늘 기회를 받았다.
아, 오늘 고수님을 만났어요.
피규어 너무 많아 신나? 진우 오늘 기분 좋아?
그래서 아, 여기서 후배가 좋잖아. 또 보면 이게 좀
아, 이 후배님이 지금 맘에 든다고 해가지고, 예, 주셨어요.
너는 무사 이렇게 피규어 욕심이 많니? 너는 무사 이렇게 피규어 욕심이 많니?
예, 진우 신나.
외로워서 그래.
진우 밥 맛있게 먹어?
외로워 봐. 외로워 봐.
진우, 아, 외로워?
외로워 봐. 외로워 봐.
그걸 외로움에 그거를 산단, 그거를,
외로워. 아, 이런 것도
야, 근데 얘는 너 남자 좋아하니?
역시는,
변태지만,
얘는 남자잖아.
아,
아니, 이거는 이제, 아니지.
얘도 남자고. 남자 좋아하는 거야?
이거를 보다가 얘를 보면은, 아니,
진우 남자 좋아해?
아, 그만 싸워.
이거를 보다가 이거를 보면 마음이 이제 정상적인 정숙으로 딱 가라앉는 거지. 이게 사람이
이것도 지금 후배가 줬어요. 후배가 뽑은 건데, 후배가 줬어, 지금.
아, 맞아요.
지는 이게 내가 하나 줘, 후배가 하나 줘, 지가 하나 뽑아. 진우 오늘 기분 좋아?
수익이 났잖아.
아,
10,000원에 지금 내가 볼 때 이거 하나 10,000원씩만 잡아도 3만 원이면 나는 만족해.
이거 10,000원 더해요, 피규어 하나.
아, 진우 계산적이네.
아, 이건 이과인데, 그럼.
이거는 3만 원 해요.
이과인데. 또 문과지.
25,000원에서.
솔직히 문과잖아.
나 문과야.
그래, 문과는 감성이 이과.
그게 거기서야.
사람이 이과잖아, 이과. 어?
아니, 후배 보는 앞에서 쪽팔리게 좀 하지 마, 좀.
아니, 저. 아, 저 이거 후배는 이과에서 문과. 1반이어서 2반이어서 3반이어서.
당연히 문과 아니니?
저 이과요. 거봐! 4, 5, 6반 중에 6반.
네, 6반.
내 2학년 6반. 아, 이과는 틀리다니까.
어쩌라고.
현실적인 거를.
아, 어쩌라고.
어쩌라고.
우리 카메라님 혹시 저기 문과세요?
아, 어쩌라고. 아, 어쩌라고.
아, 그럼 상과구나.
<laughs> 아니, 어쩌라고.
<laughs> 그래서 어쨌든
그래서. 그 평화롭게 왜, 지금 네가 다 챙겼어. 봐봐. <laughs> 지금 봐보라고.
아니 그럼 보통 이렇게 챙기는 거 아닌가?
아니야.
아니거든요?
보통 아니야. <laughs> 너 보통 아니라고.
다음에 저기 내가
제가 힘들게 뽑은 제복을 뺏겼어요. 우리 진돌이한테.
저기 지게차 따따따 꽂는 거 비법 알려줄게.
아이, 별로 알고 싶지 않아.
나중에 알아두면.
에휴, 친구를 보내.
아, 이 와중에
이 와중에 고수님!
와서.
고수님 영상.
아, 영순, 고수님 보너스 영상 한번, 쿠키 영상 한번 볼게요.
아닌데.
후배님 여기서 보면 쪽팔려요. 오, 야, 근데 잘 둔다. 야, 잠깐만.
자, 지금 그 집게의 힘이 어느 정도 실력과 비례한지 반비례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야, 눕히면 더 잘 되는 거 아니야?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죠.
아직은 아니죠.
네. 보겠습니다.
아, 보면 알아?
예, 저희가 허락을 받아서 영상을, 예, 찍어도 된다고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나 보면 알죠.
아,
일단 좋은 실력 한번 보여주시죠.
틀리죠. 탑 쌓는 거랑 또
저게 저렇게 되는구나.
제대로 쌌어요, 지금. 일단 와리도 스무스하게 잘 들어가죠. 틀려, 이게. 현지 고수.
와리 바시가 저런 거였어?
아, 저런 거예요.
<laughs> 나 몰랐네. 야, 심지어 기계도 조용합니다.
그럼요.
<laughs> 기계 소리도 작네요. 와, 대단합니다. 오, 잘 잡았습니다. 지금 잘 잡았어요? 오, 오, 아!
보셨죠, 여러분?
오.
진짜 아깝다, 이거. 아?
아, 아깝네요.
후배님 생각해보니까 내 차에 저기 차량용 내연기가 필요한데.
와. 아, 아깝네요.
진우는 자꾸 뭐 이쪽만 챙기려고 지금.
<laughs> 네.
인생들을 다
너
<clears throat>
그러다 혼나?
아, 조금 기계 좀 집게 힘이 좋진 않나 봐요.
집게가 많이 펴져 있어요.
그죠? 잘 못 잡는 것 같긴 하네요. 탑이 지금 되게 완벽해 보이기는 하는데 집게 힘이 너무 없어서 어우. 아, 좀 아쉽습니다.
그래, 도전.
자, 진호 도전한답니다.
자, 도전.
네.
저 못하고 미치겠다, 진짜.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알겠어요. 네. 잘 잡았습니다.
잘 잡았어요. 잘 잡았어요.
와, 잘 잡았어요.
아, 근데
올라가나요? 올라가나요? 아!
옆에 탑이 지금
저 탑이 너무 높은 것 같다.
아니, 놓는 법이어갖고 와리로 해서
도전!
응.
두 발 껴서 넘기려고 그랬던 거예요.
이거
한 번에. 네, 근데 이쪽은 아직 제가 잘 안 해갖고 와리 타이밍을 몰라갖고.
아.
네.
아.
도전.
두 발만 들어가면 요 탑에 부딪히면서 제가 돌아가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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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그러면 한 방에 나와요.
역시.
역시 이론적인 전문적인 설명 너무 <laughs> 네, 네.
완전 내가 하는 거랑 틀리죠? 제가 하는 거랑 완전 틀려요. 벌써 이게 계산이 저기 돼 있잖아요. 설계가 돼 있는 거예요.
네.
이게 바로 이제 현지 고수의 힘입니다.
맞습니다. 진우 뽑기하고 있고요. 네. 네, 구승 여기 계시고. <laughs> 네. 아, 좀 아쉽네요. 그죠? 뽑기가 이 정도, 이쯤 되면 탑이 너무 높은 거는 아닙니까?
높은 건 맞아요. 네, 높은 건 맞는데.
맞아요? 근데 그래도 올릴 수 있다.
근데 이제 말씀하시는 건 두 발을 꽂아서 한 방에 그냥 저걸 타넘어서 넘어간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맞습니다. 하지만, 아, 너무 아쉽다.
고수들만 할 수 있는? 고수들만 할 수 있는?
저거를 어떻게 그러면 탑을, 저게 높아도 저걸 올릴 수 있다는, 아, 10,000원 더 넣으셨어. <laughs> 아, 저, 한번 넘겼으면 좋겠다. 말씀처럼. 턴했으면 좋겠네요. 오, 말이에요. 참 잘 치시네요. 원래 우리 깐따이형님 못하시는 거 여러분들 다 아실 거니까.
와, 정확하네요.
야, 홀에 꽂았어, 그 와중에.
꽂았습니다. 그 와중에. 그 조그만 구멍에 꽂았어요. 와, 대단합니다.
올라올 기미가 안 보이는 거야?
아, 올라왔으면 좋겠는데, 말씀처럼 올라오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아유, 아. 아쉽습니다. 옆에 걸 잡으신 모양이죠?
네. 야, 보시죠? 고수들은 저기 따닥을 저렇게 이제 잘 끼시려고 계속 끼는, 저 누르는 거예요, 투터치.
아, 그래요?
진짜 고수분들 저런 거 많이 하시거든요. 잘 껴, 완전 완벽하게 끼려고. 그래서 완벽하게 껴서 나오려고.
와.
남자는 뭐라 그랬어요? 잘 껴야 된다 그랬죠? 그렇죠. 저렇게.
투터치를 쓰신 것 같죠?
그렇죠.
아, 망이 근데 워낙 벌어져 있고요. 케이블 타이가 워낙 지금 늘어져 있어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여주는 진짜 극악이에요. 난이도가.
<laughs> 맞습니다. 그 와중에 또 뽑아 가시는 분들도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고수라고 그러죠. 제가.
맞습니다. <laughs> 원래, 아, 힘듭니다.
저는 웬만해서 잘 인정 안 합니다.
맞습니다.
진짜 실력 좋으신 분 아니에요?
와리를, 오, 잘 치시네요.
안 해, 안 해. 아, 이게 사기지, 이게 무슨.
지금 저를 욕하고 있어요, 지금.
안 해.
욕하고 있어요.
진호 화났죠?
안 해, 안 해, 안 해.
그 와중에 피규어 잘 챙기고
진우
안 해. 안 해.
진우 그지대?
절제를 했어. 안 해. 이거 내가 할 짓이 아니야.
절제를.
올라왔어요?
올라왔습니다. 와, 올렸습니다.
아, 근데 또 애매하게 올라왔다. 이거 넘기기가 좀 쉽진 않겠다.
아, 그 와중에 고수님 또 꺼내셔서, 어떡하면 좋아.
아, 교수님 지금 또 올렸는데.
나는 이 자리에서 맴도는데 이거 어떻게 여기까지 끌어왔냐.
맞습니다.
이게 이것도 기술이네.
와, 그냥 고수가 아닙니다. 와, 대단합니다.
초고수입니다. 초고수.
야, 저거 저기서 올리네요.
뜨죠? 두 발 꽂고 들어가죠?
아, 두 발 꽂이를.
아, 한 발만 꽂고 이제 운전하려는 거야.
아, 그런가요?
아, 지금 한 발 꽂고, 야, 야, 이거.
아,
내 마음이 아프다.
아깝네요. 아, 근데 하실 수 있을 것 같은 왠지.
할 거야.
<laughs> 올렸으니까, 맞습니다.
무조건 해야지. 무조건 해야지. 나는 알지, 이거 무조건 하는 거.
네.
진짜 믿고 보는 영상.
두 발을 꽂으실 모양인가요? 어떻게 보시나요, 간단히?
두 발.
두 발입니까?
네, 두 발인데, 한 발 꽂고, 높다 보니까 두 발 꽂기가 좀 쉽진 않아요.
두 발입니까? 아, 그래요?
예, 예.
어떻게 이렇게 뽑기만 하다가 중계하니까 어떠세요?
고수 영상은 진짜 항상 저에게 도움이 됩니다.
유쾌하십니까?
유쾌하죠. 뽑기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이런 영상 보는 게 쉽지 않거든요.
아, 맞습니다. 오늘 우연찮게,
그리고 이거를 담는다는 게 보통 고수분들은 담는 거 싫어하세요. 자기 뽑기 하는 거.
아! 근데 오늘 흔쾌히, 예, 녹화 허락해 주셨고요.
예. 아무래도 이제 나이로 누르지 않았나, 나이로 누르지 않았나?
뭐라고요?
<laughs> 나이로 누르지 않았나 생각해요.
<laughs> 아, 후배로 태어나, 후배, 선배로 하신 게?
한 살이라도 많으니까.
아, 맞습니다.
<laughs>
직속 선배가 얘기하니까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야.
그러실 수 있지만, 그래도 좀, 네, 실력을 좀 보여주셨으면 너무 좋겠는데. 고개를 갸웃갸웃 하고 계시는 게 조금 힘드신 모양이에요.
43번 뭐야?
워낙 힘든가 봐, 이게.
이게 저 집게 펴진 거 보세요.
꼽는 게.
힘들어요.
아,
43번 홍삼이야, 홍삼.
저희는 그게 물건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네,
아니, 내가 필요해서.
자존심이죠.
상품보다는.
아,
아, 너무 아쉽습니다.
나는 필요해. 그 몸이 얼마나 좋은데.
아.
너무 높게 돼 있어갖고 지금.
네, 저 지금 앞쪽에 있는 탑이 너무 높다고 하는 거죠.
그쵸, 그쵸. 처음에 플랜대로 지금 안 돼서 제2의 플랜으로 가는데 이제 생각보다.
아, 맞습니다. 와, 지금 집게를 막 중간에 막 끼고 계시는데, 아, 너무 좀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저 탑만 올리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 센서가 이제 가는 거예요. 이게 지금 높아가지고 센서가 가서 서는 거예요.
아니, 근데 난 저렇게 꼽는
그렇죠, 그렇죠.
네.
것도 신기해, 지금. 저 자체가 신기해.
네.
진우, 신기하지?
<laughs> 지금 소진하셨는데 안 됐습니까?
안 들어갔다.
아,
여기 타이에다가 어깨를 걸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 어깨를.
타이 어깨걸이라고 하죠, 일명.
아, 그래요?
예.
그런 것도 있습니까?
예, 고수분들만 하시는 거.
깐따이, 저녁 어깨걸이요?
저는 좀 힘들어요. 예, 힘들어요, 저는.
아, 본 적 없습니다. 오늘 한번 보고 싶은데.
그렇지, 벌써 어깨걸이, 타이 어깨걸이!
아, 그렇습니까? 우와!
야, 진짜, 야.
우와, 대단합니다.
여러분, 이게 고수의 영상이에요.
야.
믿고 보는 고수 영상.
우와, 어깨걸이를 했습니다, 오늘.
이런 분들이 유튜브를 해야 되는데, 이런 분들이 유튜브를 해야 돼요.
우와, 대단합니다. 와, 대단하네요. 아닙니다. 깐따이님 잘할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고수님의 실력을 볼 수 있는 깐따이님의 않는 날까지!
그 와중에 진우 뽑은 거, 아니, 지금,
우와!
지금,
영광을 주시네요.
좋아?
오늘 개 타셨어요?
좋아?
아,
빨리 열어보시죠.
빨리 열어보세요.
가끔 이제.
아니, 열어보시죠. 알겠습니다.
진우 좋아? 좋아니?
아, 근데 이거 먹어도 힘 떨어지는데?
먹어도 돼요. 예, 저도 많이 먹었어요.
아니, 근데 힘을 따로 써도.
아니, 먹어도 돼. 나도.
와, 대단합니다. 어깨걸이, 오, 기어이 하시네요.
진짜 귀한 영상 하나.
와, 진짜 대단합니다.
부탁도 안 했어.
능력자입니다, 능력자.
심지어 내가 찍어달라고 부탁도 안 했는데, 그냥 자연스럽게 원래 집에 가려고 했는데 10,000원 못 써, 지금.
대박입니다. 맞습니다. 설마 진우가 저걸 지금 몇만 원이 들어갔는데 저걸 가져가진 않겠죠?
근데 지금,
네. 저거를 가져가진 않겠죠. 지금 몇만 원이 고수님 이거 3위로 이렇게 들어가셨는데 설마 저거를 진우가
아니, 지금,
유통기한 얼마 안 남아서 8월 26일 빨리 가져가세요.
그거를 유통기한 보려고 했답니다. 그냥 설마 저거를 낼름 게릿하진 않겠죠. 예.
네?
당연히, 예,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하고, 피규어 지금 챙긴 것만도 몇 개이기 때문에, 네. 설마 어디 가니? <laughs> 진호야!
데려와. 데려와,
<laughs> 어디 가니? 대리, 무슨 대리 불렀니? 너 어디 가니, 지금?
자.
또, 너무 좋은 그림 나왔던 것 같아요. 어떠세요?
아유, 저도 오늘 유튜브는 처음 촬영해보는 거라서.
네. 섭외 없이 지금 정말, 정말 리얼입니다.
<laughs> 예, 예, 퇴근하는 길에 그냥 잠깐 들려도 어떻게 선배님 만나가지고.
네. 네.
옛날부터 내가 한번 보여줬으면 좋겠다, 보여줬으면 그 얘기를 했는데,
예, 그런 얘기 계속 했는데
오늘.
실제로 보네.
지나다니면서도 예, 만나질 못했어요, 계속. 근데 오늘 어떻게 우연찮게 만나갖고 예, 그래도 선배님들께 그래도 선물도 드릴 수 있어갖고.
오늘 제가 이거를
아, 감사합니다.
와, 멋있습니다.
계기로 후배 전화번호를 따서 가끔가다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오. 예, 언제 한번 영상 진짜 제대로 찍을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아, 예. 진짜. 가끔가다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워낙 실력이 좋아가지고.
아, 중요한 거 뽑을 때 전화하세요.
네.
아이.
자.
<laughs>
<laughs> 자, 오늘
아, 또 상품이 중요한 게 아니라며요. 그거 내가 챙길 테니까.
영상 너무 재밌었고요.
자, 이제 속편으로 이제 오늘 초고수님 영상 한번 또 이렇게 올려보게 되겠습니다.
네.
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아.